네, 곰블도어입니다. 네, 오늘도 몰골이 많이 아니네요. 네, 여기는 제가 낙찰받은 8평 조금 안 되는 한 7평 정도 되는 원룸에 이제 명도를 전화상으로 명도를 했고, 이제 짐이 조금 이렇게 침대 같은 게 남아있긴 한데 요거는 이제 요번 주말까지 치워주기로 하셔가지고, 예, 이제 실질적으로 명도가 끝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아직 개인적인 짐이 남아 있어서 뭐 제가 정확히는 보여드릴 수는 조금 힘들 것 같지만, 예, 이렇게 뭐 대충 감이 오시나요? 예, 이런 식으로 원룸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 붙박이장이 이렇게 옆에 이렇게 있죠. 예, 그래서 지금 이게 원룸이에요. 이게 지금 이쪽은 이제 뭐 그 스타일러랑 냉장고가 있는데 거기까지 보여드릴 수가 없고, 아무래도 여성분이 쓰시던 집이어가지고 이렇게 원룸으로 이렇게 쬐끄만한 원룸으로 되어 있는데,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연구를 좀 해보니까 한 7평 정도가 넘어가면은 이렇게 이런 원룸도 사실 이제 그 분리형 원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분리, 이제 그 분리로 해서 방을 하나 만든다던가 아니면 이제 파티션 정도로 쳐놓으면은 훨씬 더 이제 상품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을 것도 같거든요. 그래서 저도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, 예, 이번 기회에 여기 지금 침대 있잖아요. 요 침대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이게 지금 퀸 사이즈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요 정도 요거를 이렇게 90도로 튼 다음에 한 요 정도 선에서 요 TV 라인에 맞춰가지고, 네, 요 라인에 맞춰가지고 이제 그 목공 사장님을 불러서 이제 한번 파티션을 쳐보고 분리형 원룸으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일단은 뭐 개인 짐이 약간 있어서 뭐 이제 저 자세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냉장고도 있고 이렇게 스타일러도 있고, 네, 그리고 요 책상 같은 경우는 네, 저보고 대신 처리를 해달라고 하고요. 아까 보셨던 그 침대 같은 경우도 제가 대신 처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명도 협상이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냉장고, 스타일러, 세탁기, 그리고 뭐 침대도 거의 안 쓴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침대도 아마 내비두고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, 그리고 여기는 또 도배 같은 경우도 입주를 하시면서 이 실크 벽지라고 해야 되나요? 요 좋은 걸로 좀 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쪽에 저 침대 맡에 지금 얼룩 보이시죠? 예, 얼룩 보이는 정도만 도배를 해가지고 도배 정도만 하면은 예, 좀 말끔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영상이 벌써 3분이 지나가네요. 네, 여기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, 예, 이런 식으로 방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또 다음번 또 명도를 하거나 그럴 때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곰블도였습니다.